네, 3월 1일 금요일 오후 4시 31분입니다. 이번 영상이 주말 네 번째 전체 공개 영상인데 원래 하기로 했던 그 내용들이 바뀐 건 없어요. 우리가 주말 영상 계획을 네 번째 영상을 셀트리온, 셀트리온 제약, 알테오젠, 한미약품, 다섯 번째 기아현대차, 여섯 번째 포스코 아이들, 일곱 번째 에코프로 아이들, 이 내용은 그대로 진행을 하고, 원래 이제 코인을 한 2주 전인가 보기로 했었다가 제가 게을러서 말 꺼내놓고 안 했던 영상이니까 서비스 영상이에요. 따블맨 이제 주식은 포기하고 코인 하는 거야? 그게 아니라 우리가 뭐 중간중간 계속 비트코인도 보고 다른 코인들도 한 번씩 봤기 때문에 서비스 영상으로 하는 거니까 뭐 코인을 하는 거야? 이런 생각은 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어차피 똑같이 보는 거니까요. 아니 왜 여러분들 중에서 야 차트로 무슨 주식을 하는 거야? 뭐 이제 그런 분들에게 약간의 메시지를 던지는 것이기도 하고, 코인 같은 경우는 실적 발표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차트로밖에 할 수 없는 거죠. 그죠? 네, 얘네가 뭐 그 공시가 있거나 수주, 다음 분기에 수주가 예정돼 있다, 뭐 이런 뜬구름 잡는 얘기가 아닌 그냥 말 그대로 차트만 보고 매매를 하는데, 여러분들이 코인을 하시면서 다른 내용을 크게 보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교과서대로, 그렇죠. 네, 책에 나와 있는 그 차트 보는 법을 그냥 그대로 적용시켜서 하면 되는데, 그좀 보실 내용이 있어서 간단하게 코인 차트 보는 법 요거 보고 비트코인도 보고 우리의 에이다, 이더리움, 또 솔라나, 리플, 뭐 폴카닷 이런 그 대형 코인들을 한 번씩 짚어보고 또 이어서 대형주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대형주들을 서비스 영상이에요. 그래서 제가 썸네일 왼쪽 위에 형광색으로 서비스 영상이라고 써놨습니다. 코인을 하실 때에는 세 가지만 체크하면 돼요. 네, 실적은 볼 게 없어요. <laughs> 그지? 네. 어떤 건가요? 크게 좀 볼까요? 이고. 자, 첫 번째는 언덕을 넘을 때, 그리고 두 번째는 이동평균선 골든 크로스, 세 번째는 볼린저 밴드. 단 4시간 봉을 일반 코스피, 코스닥 우리 그 주식할 때 일봉처럼 생각하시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4시간 봉을. 물론 코인을 제대로 그리고 주로 하시는 분들이 이제 업비트로는 하지 않겠죠? 뭐 비트겟이나 바이낸스 이런 걸 쓰실 텐데, 그냥 우리는 기본적으로 주식 채널이기 때문에 업비트 화면으로, 어차피 뭐 비슷비슷한 거니까 업비트 화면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실 것은 언덕 넘을 때 사는 거는 변함이 없어요. 그렇죠? 네. 어디 갔나요? 네.
기본적으로 코인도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 종목이, 하락이니까 파란색으로 할까요? 하락하고 있는 종목이 상승한다는 가정하에 이렇게 상승한다면 어디를 넘을 때 사면 돼요? 그냥 다른 얘기 할 필요 없어요. 그치? 네, 우리가 비트코인 잡았던 것처럼 그냥 언덕을 넘을 때 사면 돼요. 기본적으로 머릿속에 아이 눌림목 이런 이상한 얘기 하지 말고 그냥 언덕을 넘을 때 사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상승할 때도 어디를 넘을 때? 네, 언덕을 넘을 때 일단 기본적으로 클래식한 매수 타점이 언덕을 넘을 때 살 수 있다. 잠시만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였나요? 두 번째는 이동평균선, 5일선, 21선 뭐 두 개만 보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업비트 화면을 보시면 이동평균선을 어떻게 설정하냐면 왼쪽에 보시면 1분, 3분, 15분, 30분, 1시간, 4시간, 날, 주, 또 화살표 클릭하면 뭐 보시는 그게 있겠죠. 월봉도 있고 쭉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캔들 모양이 있고 지표 있어요. 지표를 클릭한 다음에 이동평균선 영어로 MA 치면 Moving Average 클릭 하시면 여기 화면이 떠요. 근데 얘네들은 이제 9일선 기본 돼 있는데 5일선, 21선 그냥 클래식하게 하겠습니다. 5일선, 21선은 여기 톱니바퀴 모양 설정을 누르면 인풋에서 길이는 5, 색깔은 뭘로 할까요? 그냥 네, 일반 키움증권 클래식한 5선 색깔인 여기 맨 왼쪽 해놓고 두 번째 두께는 이렇게, 그럼 5일선이 만들어졌어요. 그 다음에 또 다시 지표 클릭, 다시 MA 치면 Moving Average 해서 클릭하게 되면 또 여기 밑에 보면 이번에 5일선, 9일선이 또 뜨죠? 그럼 여기 톱니바퀴 클릭, 인풋 클릭, 21선 20으로 바꾸고 모습에다가는 21선이니까 노란색으로 해야 되겠죠? 뭐 좀 잘 보이니까 요거 약간 귤색, 귤색 클릭. 보이세요? 좀 더 진하게 할까요? 색깔을 좀 더 진하게 요렇게. 그럼 너무 구별이 안 가는데, 자, 요걸로 하자고요. 네. 그 다음 뭐 보실래요? 일단 요렇게만, 네, 요렇게만 해놔도 뭐 거의 3분의 2 이상은 한 거다. 그러면 우리가 보통 뭐라 그래요? 이동평균선 21선이 복잡할 게 하나도 없어요. 21선이 이렇게 내려오면 어떻게?
5일선이 이렇게 올라가면 어디에서 매수하라 그래요? 양봉이 이렇게 뜬다면, 양봉이 이렇게 뜨면 5일선이 21선을 크로스할 때 그냥 매수하면 되는 거예요. 다른 얘기 할 필요 없는 거죠. 네. 그래서 자, 비트코인 기준으로 월봉을 한번 볼게요. 크게 월봉을 보면 자, 우리가 언제 산 거예요? 이런 것들이 눈에 거슬리시면 여기 화살표, 왼쪽 화살표를 클릭하면 얘네들은 숨겨져요. 자, 월봉을 보면 어디가 언덕이에요? 월봉 언덕은 여기였죠? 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1차로 매수. 또 그 다음 언덕은 여기죠? 월봉으로 여기 언덕 매수. 언덕을 넘을 때 매수하면 어디까지를 보는 거예요? 그 다음 언덕 위까지는 간다고 보는 거죠. 그리고 비트코인의 마지막 매수 타점은 네, 여기였어요. 2022년 4월 고점, 네, 이 언덕을 넘을 때 사면 전고점까지는 갈 것이다. 여러분들이 그 일봉으로 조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니까 불안해서 계속 보시자고 했을 때 제가 뭐라 그랬어요? 아니, 비트코인은 일봉으로 계속 5일선 위에만 올라가 있는 급등주라서 볼 게 없다. 그리고 월봉상 언덕 넘을 때가 매수 타점이었다면 말 그대로 이동평균선상의 매수 타점은 어디예요? 이동평균선 5일선이 21선을 크로스하는 이날이죠. 2024년 1월 29일. 네, 그래놓고 그냥 5일선 따라서 계속 올라갔기 때문에 5일선이 깨지면 매도 포지션이에요. 따블맨, 그러면 이날 2024년 2월 24일, 3일 날 5일선이 깨졌으니까 매도를 고려해 볼 수 있겠네? 그런데 우리가 코인은 4시간 봉을 일봉처럼 보기로 했기 때문에 4시간 봉을 한번 볼게요. 4시간 봉을 보면 네, 비트코인은 여기 어디에요? 매수한 이후로부터 계속 5일선만 타고 올라가기 때문에 뭐 어제 오늘 아침 새벽 5시? 어제 그러니까 오늘 새벽이죠. 1시? 뭐 이때쯤에 매도를 해도 됐겠다. 일단 비트코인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목표로 했던 어디 월봉상 이 언덕을 넘게 되면 전고점인 요 라인까지는 갈 것이다. 그래서 갔어요. 이제 가버렸어요, 얘는. 그러니까 지금 신규로 사는 거는 비트코인 그 분석할 때 따로 볼 테니까 지금은 기본적인 내가 코인을 한다면 이 코인을 뭐 눌림목을 잡거나 실적 발표를 보고 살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이게 뭐 복잡할 게 없는 게 이동평균선 5일선이 21선을 크로스할 때 혹은 앞에 있는 언덕을 넘을 때 매수하면 된다. 자, 그러면 마지막 세 번째는 볼린저 밴드예요. 볼린저 밴드가 일반 그 뭐라 그러죠? 맨 처음 주식하시는 분들이 가장 처음에 접하는 보조지표가 볼린저 밴드죠. 근데 볼린저 밴드의 맹점은 아시다시피 급등주를 잘 따라잡지 못하는 단점이 있어요. 그냥 횡보할 때 가장 쓰기 편한 지표인데 일단 볼린저 밴드도 한번 깔아보자고요. 자, 지표 클릭. 그러면 찾기에서 BB 치면 볼린저 밴드, 볼린저 밴드 퍼센테이지 B, 볼린저 밴드 너비 이렇게 나오는데 그냥 볼린저 밴드 클릭하면 네, 이렇게 이 볼린저 밴드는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면 90% 이상의 확률로 이 볼린저 밴드 요 선, 위아래 선, 위아래 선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다. 볼린저 밴드 상단을 돌파하게 되면 얘는 가운데로 돌아오려는 습성이 있고 볼린저 밴드 하단을 뚫어버리면 얘는 다시 가운데로 돌아오려는 습성이 있다. 이걸 뭐 달로 보면 큰 의미가 없고 4시간 봉으로 보면 네, 볼린저 밴드도 이게 뭐 횡보할 때 잘 보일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15분 봉으로 보면 이제 기본적으로 분봉으로 보면 볼린저 밴드 안에서만 왔다 갔다 하니까. 그런데 코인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 볼린저 밴드를 깔아놓고 하는 게 큰 의미가 없는 게, 왜냐면 이 볼린저 밴드는 기본적으로 레버리지를 막 50배, 70배, 100배씩 쓰는 사람이, 왜냐면 레버리지를 50배, 100배로 쓰면 1%만 상승해도 50% 더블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분봉상 볼린저 밴드를 깔아놓고 상단 돌파할 때 숏, 하단 돌파할 때 롱. 그런데 이제 업비트는 숏이 없기 때문에 그냥 구색만 맞추는 네, 그런 상태가 되겠죠. 볼린저 밴드. 그래서 분봉으로 볼린저 밴드를 깔아놓고 보시면 요만큼 떨어지면 기본적으로 볼린저 밴드는 어디까지 떨어질 수 있을까라고 분봉으로 보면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 안에서 놀고 있는 거니까 분봉으로 보시면서, 근데 분봉을 봐봤자 무슨 의미가 있어요? 업비트는 네, 숏이 없는데, 숏 없는 상태에서 볼린저 밴드는 그냥 아, 얘가 이 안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겠구나. 요 정도로만 아셔도 되겠습니다. 날로 보셔도 그렇죠? 네, 볼린저 밴드 상단을 뚫어버리면 밑으로 내려오고 하단을 뚫어버리면 상승하고, 4시간 봉으로 봐도 네, 뭐 예를 들어서 볼린저 밴드 상단을 뚫으면 하락, 하단을 뚫으면 상승, 하단을 뚫으면 가운데 자리로 올라가려는 습성이 있다. 기본적으로 볼린저 밴드 하단을 뚫어버리게 되면 이 아이는 중간, 이 노란 색깔 선, 노란 색깔 볼린저 밴드의 중간선은 이동평균선 21선이에요. 21선을 향해서 가려는 습성이 있다. 그리고 그 21선을 돌파하게 되면 네, 상단으로 가는 효과가 있다. 더블맨 복잡한데? 복잡해요? 그러면 언덕을 넘을 때 매수하고 이동평균선 5선이 20선을 크로스할 때 매수하면 그게 다예요. 큰 욕심 없으면. 더블맨 주봉도 돼? 그럼요. 주봉도 되죠. 주봉도 20선이 5일선이 20선을 크로스할 때 매수를 하게 되면 먹을 자리가 충분히 나온다. 이건 지금 비트코인에 관한 차트 분석 영상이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코인을 시작함에 있어서 이런저런 복잡한 네, 이더리움 만든 사람 이름을 외우고 다녀서 뭐 할 거냐고요. 그런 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그냥 교과서에 나와 있는, 교과서가 제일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네, 기초적인 언덕을 넘을 때 매수 포지션, 이동평균선 5선이 20선을 골든 크로스 할 때, 아래에서 위로 돌파할 때 매수 포지션. 그것은 4시간 봉으로 보나 뭐 일봉으로 보나 주봉으로 보나 월봉으로 보나 이동평균선이 골든 크로스 할 때는 매수 포지션이다. 따블맨, 코인은 뚜껑은 상관없나? 왜 상관이 없어요? 그런 기본적인 캔들 메커니즘은 그대로 적용을 하되 이건 뉴스나 뭐 그런 쓸데없는 얘기를 할 게 없잖아요. 그렇지? 네, 오로지 그냥 만들어지는 캔들만 보고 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코인 차트에서도 가운데짜리, cup with handle, 뚜껑 이런 기초적인 캔들 메커니즘은 그대로 유효하다. 간단하죠? 네. 여러분들이 다른 코인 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리고 본인이 갖고 계신 종목들에 대입을 해봐서 아, 따블맨이 지금 지껄이는 저 말이 현실성 있는 얘기인지 한번 대입도 해보시고 뭔가 잘못된 게 있으면 댓글에 달아주세요. 없을걸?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개별 코인 종목들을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네, 4시간 봉을 일봉처럼 보시는 게 훨씬 더 편하겠습니다.